목이 붓고 체중이 줄거나 심장이 두근거린다면 이미 갑상선이 병들고 있다는 뜻입니다. 요즘 들어 이유 없이 피로하신가요? 체중이 갑자기 줄거나 늘고 계신가요? 목이 붓거나 삼킬 때 이물감이 느껴지신가요? 심장이 두근거리고 땀이 많아졌거나 손이 떨리는 증상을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이런 증상들을 단순한 피로나 스트레스라고 넘기시면 안 됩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이 갑상선암을 조기에 발견하고 예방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증상 겪고 계시지 않으신가요? 이유 없이 피로가 계속됩니다. 체중이 갑자기 줄거나 늘어납니다. 목이 붓고 만져지는 혹이 있습니다. 삼킬 때 이물감이 느껴집니다. 심장이 두근거리고 빨리 뜁니다. 손이 떨리고 땀이 많아집니다. 목소리가 쉬고 갈라집니다. 이럴 때 대부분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요즘 스트레스가 많아서 그래. 갱년기라서 그런가 보다. 조금만 쉬면 괜찮아지겠지. 하지만 허준 선생님은 동의보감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경항은 기혈이 모이는 곳이요. 기가 막히면 덩어리가 생긴다. 즉, 목에 혹이 생기거나 붓는 것은 단순한 근육의 문제나 감기가 아니라 몸의 기운이 막히고 열이 위로 치밀어 생긴 병이라는 뜻입니다. 이 말은 오늘날 갑상선암의 원인과 증상을 놀라울 만큼 정확하게 짚은 기록입니다. 갑상선암은 목 앞쪽의 갑상선 세포가 변형되어 혹이 자라나는 병입니다. 초기에는 통증이 거의 없습니다. 단순한 붓기나 피로로 지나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허준 선생님은 이미 사백 년 전 이렇게 기록하셨습니다. 목이 붓고 단단하며 말이 갈라지고 숨이 가쁘면 기가 위로 막힌 것이다. 이것이 바로 갑상선의 이상을 알리는 첫 신호입니다. 오십오 세 김영희 어르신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어르신은 몇 달 전부터 이유 없이 체중이 줄었습니다. 목 앞이 묵직하게 느껴졌습니다. 피로감이 심하고 손이 떨렸습니다. 땀이 많아졌습니다. 하지만 그저 갱년기 증상이라 여기셨습니다. 그러던 중 목에 혹이 만져져 병원을 찾으셨습니다. 검사 결과 갑상선암 초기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수술을 받으신 후 허준 선생님의 지혜를 바탕으로 생활을 바꾸셨습니다. 매일 아침 명상으로 마음을 가라앉히셨습니다. 저녁에는 따뜻한 물에 구기자와 오미자를 달여 마셨습니다. 기름진 음식과 자극적인 음식, 과한 소금 섭취를 줄이셨습니다. 하루 한 번은 목을 가볍게 마사지하며 기혈을 풀었습니다.
삼 개월 뒤 몸이 회복되었습니다. 목의 붓기도 사라졌습니다. 이 어르신은 말씀하셨습니다. 허준 선생님이 말씀하신 기혈의 막힘이 무엇인지 이제야 알겠어요. 마음을 풀고 숨을 고르자 목의 막힘도 풀렸습니다. 여러분, 갑상선암은 왜 생기는 걸까요? 허준 선생님은 갑상선 질환을 기혈의 역류와 열의 정체로 설명하셨습니다. 화가 위로 오르면 목이 막히고 막히면 혹이 된다고 하셨습니다. 즉, 분노와 스트레스가 갑상선의 열을 일으키고 그 열이 오래 머물면 종양으로 변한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현대의학에서 말하는 만성 스트레스와 호르몬 불균형이 유발하는 갑상선 질환과 일맥상통합니다. 갑상선암은 특히 여성에게 많이 생깁니다. 스트레스와 감정을 억누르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화를 속으로 삭이고 참으면 그 열이 목으로 올라갑니다. 그 열이 오래 머물면 갑상선에 혹이 생기고 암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허준 선생님이 전하신 갑상선을 지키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화를 다스려야 합니다. 허준 선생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화는 기를 태우고 기가 타면 피가 마른다. 스트레스가 심할수록 갑상선은 과도하게 자극됩니다. 분노를 억누르지 말고 깊은 호흡으로 천천히 풀어야 합니다. 특히 잠들기 전 심호흡은 갑상선의 열을 내려줍니다. 목의 기혈을 풀어야 합니다. 허준 선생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목은 오장육부의 기가 모이는 곳이다. 즉, 목이 막히면 몸 전체의 순환이 막힙니다. 따뜻한 물을 자주 마시십시오. 손끝으로 목의 옆선을 부드럽게 쓸어내리는 것만으로도 기가 풀립니다. 또한 고개를 천천히 돌리고 어깨를 풀어주는 습관은 혈류를 개선하고 갑상선의 순환을 돕습니다. 피를 맑게 해야 합니다. 허준 선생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피가 탁하면 열이 올라가고 열이 오르면 덩어리가 된다. 짠 음식, 튀김, 인스턴트 식품은 피를 탁하게 만들어 갑상선의 열을 키웁니다. 반대로 피를 맑게 하는 음식은 미역, 다시마, 배추, 콩, 오미자입니다. 이 음식들은 피의 점도를 낮추고 갑상선의 염증을 줄입니다. 잠을 지켜야 합니다. 밤 열한 시부터 새벽 세 시는 간이 피를 정화하는 시간입니다. 이때 잠들지 않으면 피의 열이 내려가지 않습니다. 그 열이 갑상선으로 몰리게 됩니다.
허준 선생님은 경고하셨습니다. 밤에 자지 않으면 기가 위로 몰린다. 따라서 충분한 수면은 갑상선의 열을 가라앉히는 최고의 약입니다. 부산에 사시는 육십삼 세 박영수 어르신도 비슷한 경험을 하셨습니다. 이 어르신은 몇 달 동안 쉰 목소리와 피로감, 잦은 체중 변화로 고생하셨습니다. 검사 결과 갑상선 결절과 초기 암이 발견되었습니다. 수술 후 허준 선생님의 해독법을 따르며 회복하셨습니다. 하루 세 번 따뜻한 물을 마셨습니다. 단맛과 짠맛을 줄이셨습니다. 매일 아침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목의 순환을 유지하셨습니다. 육 개월 뒤 건강을 되찾으셨습니다. 이 어르신은 말씀하셨습니다. 몸의 병은 마음에서 시작된다는 허준 선생님 말씀이 맞았습니다. 마음을 고요히 하니 피로가 사라지고 목의 통증도 사라졌습니다. 허준 선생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기가 막히면 병이 생기고 기가 돌면 병이 사라진다. 갑상선암은 단지 목의 병이 아니라 기혈이 막히고 마음이 쌓인 병입니다. 마음을 풀고 숨을 고르고 순환을 회복하면 몸은 스스로 치유합니다. 갑상선암을 예방하기 위한 허준 선생님의 생활법을 정리하겠습니다. 분노와 불안을 내려놓으십시오. 짠 음식과 자극적인 음식을 줄이십시오. 따뜻한 물을 자주 마시고 목의 순환을 지키십시오. 미역, 다시마, 배즙, 구기자, 오미자를 드십시오. 매일 아침 햇살을 받으며 심호흡하십시오. 허준 선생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화는 독이요 숨은 약이다. 즉, 마음을 고요히 하고 숨을 깊게 쉬면 병은 저절로 물러난다는 뜻입니다. 지금 목이 붓고 피로가 오래가며 체중이 급격히 변한다면 그건 몸이 보내는 경고입니다. 허준 선생님 말씀처럼 병은 몸이 아니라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마음을 다스리고 기를 돌리면 갑상선은 다시 건강을 되찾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꼭 여러 번 반복해서 보십시오. 한번 듣고 잊어버리지 마시고 계속 들으십시오. 몸에 완전히 익혀야 실천할 수 있습니다. 주변에 목이 붓거나 피로가 심한 분이 계시면 이 영상을 꼭 알려주십시오. 함께 건강해지는 것이 우리의 바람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떠신가요? 목이 붓거나 혹이 만져지시나요? 체중이 급격히 변하고 계신가요? 심장이 두근거리고 손이 떨리시나요? 그렇다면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분들께도 큰 공감과 위로가 됩니다. 우리 모두 함께 건강해집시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